안녕하세요. 통일담담의 아나운서 조수빈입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 새해니까 조금 더 희망찬 소식을 오늘 준비해봤습니다. 대한민국으로요, 탈북을 감행한 분들이 무려 삼만 사천 명이 넘습니다. 어, 그분들이 정말 사회에 자리 잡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힘을 쏟고 있을까요? 그 중에서도 당당하게 씨이오로 자리 잡고 있는 예, 북한에서 온 슈퍼우먼들을 만나보겠습니다. 먼저 중국과의 무역업을 하고 있는 신경순 대표님, 그리고 요양원을 운영하는 정은심 원장님 함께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십니까.
신영 대표 신경순이라고 합니다.
네.
네.
요양원이라는 <laughs> 것을 차려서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정은심이라고 합니다.
먼저 신 대표님은 중국 쪽과 무역을 하고 계시다.
네네, 네.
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?
운명이라고 해야 될까?
음.
아무튼 제가 그 구십구 년도에 탈북해가지고 처, 네, 탈북해서 그 밤 생산 현지에서 살았거든요.
어, 오래되셨네요, 이제.
한 칠 년 정도?
아, 그러니까 탈북을 하고 바로 한국에 들어오신 게 아니고 중국에서 밤이 유명한 곳에 사셨다.
하북성이라는? 아니고, 네, 주에서, 네, 산지에, 네, 거기서 밤 줍고 그냥 밤 농사일 하면서 했다가, 어, 이천칠 년도쯤에 한국 쪽에 농산물 수출하는 회사 통역일을 해서 해드렸거든요.
예. 어. 중국에서. 그럼 그때는 신분이 뭐
네, 중국에서. 불법 체류자죠. 네, 그렇게 됐는데, <laughs> 그해 이천팔 년도에요.
잡혀가면 어떡해요? <laughs>
그 한국 쪽에서 뭐 이렇게 오다가 떨어졌는데 각 업체마다 뭐 몇 컨테이너씩 뭐 이렇게 배분해 드려야 되는데 한 업체 제가 안 줬거든요. 그러니까 그 업체에서 열받아가 절 찾아온 거예요. 왜 우리는 쿼터를 안 주냐. 그래서 당신네들이 예전에 한국으로 수출 보낸 물건이 조금 이렇게 하자가 있어가지고 한국 쪽에서 안 받겠다 한다니까 그 사장님이 뭐라냐면은 내가 어떻게 중국에 왔는지는 우린 모르겠지만 우리는 너를 북한에 보낼 수 있다.
음, 음. 음.
그 말인즉 쿼터를 주면은 우리가 너를 신고를 안 할게.
그래서 어떻게 했어요? 협박이네, 협박.
협박이죠.
어.
그러네요.
근데 그 자리에서 저는 마음대로 하라고.
아, 배짜라고?
어, 어.
예.
근데 그게 또 실제 북송할 줄은 몰랐죠. 결국은 신고당해서 북송당했단 말이에요.
북한에 다시
<laughs> 예,
어머,
들어갔어요?
예. 그러니까 그, 그때 당시 뭐냐면은 둘 중에 하나인 거예요.
어떡해.
제가 만약에 쿼터를 준다면은 저는 북송 안 당했겠죠.
예, 예. 난 주겠다.
근데 어, 주겠다
<laughs>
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, 대표님?
됐을 건데, 그러니까 여기에서 내가 한 발짝 무너지면은, 물러서면은 저는 그 문제 있는 그 물건을 다시 또 한국과 거래해야 되잖아요.
<laughs> 어떡해.
음.
그러니까 그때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. 아, 물론 제가 거기서 타협할 수는 있겠다마는 일단 제 양심이 뭔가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.
음, 음. 자, 그럼 북한 가셨다가 다시 이 차 탈북을 하신, 그리고 대한민국 와서 아, 내가 그때 경험이 있으니까 밤 사업을 해야겠다.
어, 그쵸. 이천팔 년. 어, 네. 아, 하나원 나와서 또 그 회사에 취직을 했고, 네.
또요? 어, 되게 근데 그 회사 좋게 보셨나 보다.
아, 네. 그러니까 그 회사 취직을 했고, 그때가 마침 이천팔 년 팔월이었단 말이에요.
어.
마침 그 리먼 브라더 사태 있잖아요.
음, 음.
지금 난리 났잖아요.
맞아요.
일자리 있으니까 이젠 죽을 때까지 그냥 장밋빛이라고 생각을 했죠.
음.
근데 그게 몇 개월 못 가서 무너진 거잖아요.
회사 망했어요?
<laughs> 그 회사가 망해가지고.
아.
그, 아, 나는 과연 뭘 해야 되지? 식당 일 해야 되나?
음.
식당 일 그런 것도 몸에 적성이 안 맞고. 그 다음에 생각을 한 게 뭐냐면, 아, 어차피 이거는 중국에서 물건이 들어오는 건데, 그동안 제가 중국 쪽 업무는 제가 다 맡아서 한 거잖아요.
음.
예, 그래.
했으니까 그냥 하던 거 하자.
어, 그래서 내가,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뭐지?
하던 거에 답이 있다.
그때 기존에 일하고 계시는 분한테 여쭤봤거든요. 상무님, 이 일을 제가 하면 어떨까요? 하니까 그분이, 아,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렇게 된 거예요. 음. 근데 아마 그분은 아마 립 서비스였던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 그래도.
제 생각에는. 근데 저는 그때 제가 듣고 싶은 말이 그 말인 거예요.
음.
어, 뭐 가식이든 진심이든 간에. 그래서 제가 다른 사람들도 나를 믿는데 왜 내가 나 자신을 못 믿지?
음.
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나 자신 믿는 거예요.
음.
해가지고 시작을 했죠.
음. 그러니까 부도난 회사를 인수하시는 거죠.
시작을 했는데 돈이 없잖아. 어, 그렇죠.
음.
근데 뭐 돈도 없잖아.
돈이 없어요. 어떻게 해요?
기존에 그 일하시던 분들 월급에 공과금에 다 제가 처리하고 난 거 없어. 또 아무것도 없어요. 아침에 티비에 보니까 자막에 뉴스 그 밑에 화면 자막에 뭐 소상공인 지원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대한민국 그런 게 잘 돼 있어요.
시,
예, 잘 돼 있어요.
<laughs> 신용보증재단에서.
진짜. 예.
음.
그래서 거기에 찾아가서 상담받고 천만 대출 받았어요. 그래 그걸 가지고 제가 중국에 전화드렸죠. 이제부터 내가 시작할 거다 하니까 어 그러면 어, 우리가 두 컨테이너를 외상으로 밀어줄게. 그걸 시드머니로 해서 시작해봐라. 이렇게 된 거예요.
너무 잘 됐어요.
아, 근데 거절했지 나는.
음. 아, 거절했어요?
응.
어, 저 같으면 얼른 받았을 것 같은데.
왜요? 외상이라서 싫었어요? 외상이라서 싫었어요?
아니, 그러니까 품질 보장이 안 되잖아요. 우리가 어, 강하게 요구를 못 하잖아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비슷한 생각이야. 예. 아,
그래서 어, 그렇게 하고 또 외상이라 하게 되면 어차피 신세진 빚이잖아요. 그래서 먼저 번 회사 망한 것도 그래서 망한 거고. 그래서 음. 제가 나는 그런 건 그렇게는 하기 싫다 해가지고 일단 나한테 요만큼 돈 있으니까 요만큼만 보내달라.
대단하시다. 저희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결과가 좋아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, 옆에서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?
어, 저는 진짜 어, 이제 망한 회사를 찝찝해서라도 인수하기 싫을 텐데 그 회사를
아우. 음.
저는 밤을 쳐다도 안 봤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대표님 입장이었으면.
그니까요. 먹기도 싫고 취급하기도 싫었을 텐데 그 망한 회사를 인수하셔서 거기를 또 이렇게 일궈 세워가지고.
밤하고 뭐 인연이 있나 봐. <laughs> 북송당에서도 장마당 있잖아.
네.
거기 가서 제가 밤을 사 먹어봤다니까? 북한 밤하고 비교해 본다고.
아, 그럼 좀 어땠어요, 대표님?
아, 나중에 사업할 생각도
어?
어, 없었는데 이상하게 비교해 보고 싶은 생각.
없었는데도.
그 엄청 그 쌀값보다 더 비싸잖아.
비싸, 비싸요, 밤은.
밤은 보약인데.
네.
그러니까 아, 이건 중국산 밤보다 못하네 이런 느낌을 받았고, 그다음에 일단 한국에 와서 또 제가 원래 저는 뭐 앞으로 나는 사업을 해서 돈 많이 벌어야지 이런 꿈 가진 적도 없고요.
음. 음.
근데 어떻게 또 운명이 또 저를 또 이 자리까지 오게 했네, 사업하도록. 그러니까 결국은 그 밤 때문에 저는 이 자리까지 왔고 항상 고맙죠. 저는 이, 아, 밤 보기도 싫어 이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.
밤에만 돌아다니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맞아. 저는
<laughs> 깨알 정보로 한국 밤도 맛있거든요.
음.
되게 조-, 옥광밤 이런 거 맛있잖아요.
음.
자, 북한 밤, 중국도 다 맛있는 게 아니라 허베이성에서 나는 밤이 맛있다고.
음. 아, 네네. 네.
그래요?
중국 허베이성 밤, 한국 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?
음. 음. 국산 밤은요, 알 크고 그 육질이 좀 부드러워요.
음.
많이 부드러운데 껍질 벗기는 게 그래 좀 상,
너무 힘들어요.
귀찮아요.
상그럽잖아. 응, 귀찮잖아.
예.
근데 중국산 밤은 껍질이 잘 벗겨져요.
아, 그래요?
그리고 당도도 삼십 브릭스 이상이고. 근데 한국산 밤은 알이 크고 껍질 벗기기 귀찮으니까 좀 인기가, 응, 그냥 조리용으로.
어. 어, 제사상에 올리긴 좋은. 음. 음, 아.
근데 중국산 밤은 이제처럼 잘 구워지고 달고 맛있으니까 바로 간식으로 그냥 최고죠.
이게 바로바로 주전부리처럼 먹기가 좋구나. 아, 제가 이제 일화가 있는데 예전에 시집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시어머니 드린다고
아, 아가씨 아니셨어요? 어머.
<laughs> 그 밤도 왜 조릴 수 있잖아요.
어, 어,
꿀에다가. 그 맛있다 그래서 집에 이만큼 어머니가 어디서 선물을 받아오신 거예요, 밤을. 제가 이거 또 다시 갖다 드리려고 까서 밤을
어.
그거 까기
아이고,
조리다가 너무 힘든 거예요.
힘든데.
손이 손이 더 나간대.
저는 그것만 해보고도 밤에 손이 안 가더라고요, 이게 잘.
<laughs>
근데, 어.
아, 먹는 건 맛있는데, 그래서 기계에다가 이렇게, 이렇게 까는 건 괜찮은데,
네.
음, 음, 맞아요.
제가 손잡아 까는 거는 못 하겠더라고요.
북한 밤은 어때요? 그래도 드셔보시니까?
북한 밤 심심해.
혹시 오늘 이렇게 오셨는데 안
네. <laughs>
진짜 먹어보고 싶어요, 대표님.
보입니다. 이러실 수 있는 건. 그래서 저 이 외상, 외상 안 받아오시기 때문에 저희도 공짜로는 못 먹는 건가요?
아니, 그런, 그런가요, 정말로?
예?
어머, 아, 가져오셨네요.
아, 한, 저, 줘보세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어머.
그 껍질 그냥 손으로 바로 벗겨져.
아, 이거 구운 건, 구운 거예요, 대표님?
자, 아, 이거를
아니, 센 거예요.
생물? 아, 생거?
음.
어머, 나 이거?
생건데 이렇게, 어, 진짜 그냥,
센 거 그대로 드셔보시고.
네. 어머,
어머.
어머, 소리 봐. 어머, 어더더, 어더더.
음.
응?
어, 나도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이렇게 안 까지지? 어, 됐다, 됐다.
아, 진짜 밤이 맛이 달라요.
음.
한국 밤이 맛이 달라. 굽거나 하면 또 너무 단 느낌이 있는데 이게 생률이다 보니까 딱 좋은 단맛?
네. 네.
음, 맛있어요.
응.
그 옛날에는 부자들, 부자들만 드셨대요, 이 밤을.
음, 맛있어요. <laughs> 양반들만 먹던 건가요?
<laughs> 어, 어, 밤 씨알이면 보약이 따로 없다잖아요.
저는 이게 신 대표님 말씀을 쭉 들으니까 가장 본받고 싶은 게, 아, 내가 가장, 어, 이가 갈릴 수 있는 <laughs> 그런 곳에서 어떤 삶의 도약점을 찾았다는 거.
음.
저희도 살다 보면은 굉장히 힘들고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막 지긋지긋한 일들이 있거든요. 보통은 사람들이 거기서 회피하고,
음.
맞아요.
어, 다른 데서 파랑새를 찾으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나를 가장 힘들게 했던 그 분야에서 답을 찾았다는 게 굉장히 놀랍다.
어, 맞아요. 어. 음.
어떠세요? 지금 대한민국의 사장님으로 살고 계시잖아요. 저도 여러분 자영업자의 일종의 혼자 일하기 때문에 저도 사장님인데 너무 힘들거든요. 대한민국 사장님으로 사는 거, 또 탈북민으로 살았던 거, 그 타, 북한에 살았던 경험, 뭐 중국에 살았던 경험, 어떤 게 가장 차이가 큽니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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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한국에서 잘한 일 중에 한 가지 꼽으라면은 사업을 했다는 거.
음.
사장으로 산다는 거는 나 자신을 찾는 길인 것 같아요.
어, 어떤 의미에서요?
그러니까 저도 제 자신을 몰라요.
음.
근데 사장을 하게 되니까 뭔가 끊임없이 나에 대해서 공부하게 되고, 어, 그 공부하게 되고 배워 또 배워야 되고, 어쩌면 내 인생을 걸고 뭔가 도전할 수 있다는 거.
음.
어, 그냥 뭐 월급 받으면서 편하게 살 수는 있겠죠.
음.
근데 몰라요. 저는 그런 조금 그런 쪽하고는 조금 좀 거리가 먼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음.
뭔가 분명하게 보여. 이 길로 가면 위험해. 근데 아까도 제가 북송 선택한 것도 역시 그거예요. 분명 거기서 제가 타협을 하고 양보를 하면은 편할 수도 있겠죠. 근데 옥이라는 게 있잖아요.
음.
이왕 시작한 거 잘해보자 뭐 이런 그런 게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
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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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송이냐 타협이냐를 고민했을 때 북송을 선택하시는 걸 보면 어, 대표님께서 얼마나 원리 원칙대로 사업을 하고 계시고 또 그, 어,
멋지십니다.
음.
상품이 얼마나 좋은 상품일까 믿음이 참 가는 대목입니다.
음.
자, 위기의 순간 정말 오뚜기처럼 일어난 신경순 대표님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. 저희는 또 옆에 계신 또 다른 슈퍼우먼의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들어보겠습니다.
음.
다음 시간에 만나요. 통일 담담.